하나, 둘, 셋, 넷, 인싸가족!
누나! 누나!
왜?
우리 갇혔어.
어?
누나, 이거 읽어봐.
헐!
잠깐, 저기 카메라가 우리 찍고 있는데?
어? 대박.
이거 뭐야 이거 도대체?
캠핑장을 탈출하시면 맛있는 라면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단 자물쇠를 풀고 탈출하셔야 합니다. 다른 방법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아니 잠깐만. 아, 저 예피디님이 사라졌어.
와, 얘 PD님이 또 방탈출 만든 거야?
이 캠핑장에서 방탈출하니 대박이다.
와, 진짜 재밌겠는데?
아 근데 누나 쌩얼이 더 재밌다.
어.
와, 이상해.
아, 맞다. 아, 우리 얼굴 어떡해.
와, 이거 자다 일어난 얼굴 어떡하냐?
아, 우리 얼굴 대박.
누나, 나는 괜찮아.
응?
누나 얼굴이 이상하지.
야, 줘봐.
응.
괜찮다고? 아, 인싸동이들 죄송합니다. 야, 너가 들어. 넌 안 될 것 같아.
아, 뭐, 누나 얼굴이 더 이상해.
내가 더 나아. 너 이상해.
아, 이상해. 완전 이상해. 일단 우리 방탈출 하자고.
오케이.
와, 그러네. 여기 자물쇠가 있네. 그리고 편지가 있는데? 이거 뭐야, 씨. 첫 번째로 빨간 상자를 찾아서 여세요? 오케이, 빨간 상자. 아니 근데 여기 이 자물쇠 말고 나갈 수 있는 방법들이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옆으로 나가면 될 것 같은데 저기. 아, 그래서 아까 종이에 다른 방법은 허용되지 않는다고 써 있었구나. 오케이, 방탈출 초고수로서 이 영어 5글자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그래, 그래야 재밌지. 누나, 빨간 상자부터 찾아서 열래. 알겠지? 아, 저 누나 뭐 하는 거야? 아, 인싸동이들 이것 좀 보세요. 아, 여기서 화장을 왜 하고 있어 지금 또.
아, <laughs> 인싸동이들에게 쌩얼을 보여줄 수 없잖아. 내가 또 인싸가족의 비담이잖아. 비주얼 담당.
누나가 비담이라고? 비담은 나지.
그냥 비듬 아니야?
뭐 비듬이라고 지금 장난치나 지금. 아, 빨리 방탈출 안 할 거야.
일단 쌩얼부터 탈출하자.
야, 탈출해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인정, 인정.
짜잔.
오케이, 쌩얼 탈출. 나는 어때?
썸 탈출.
혹성 탈출 좀 장난하나 진짜. 일단 우리 뭐라도 좀 찾아보자.
응.
자, 이쪽이 뭐 없나? 가방 속에.
어?
어? 뭐야?
대박!
어? 저 빨간 상자 있네?
어, 여기 있다. 근데 이거 비밀번호가 아니라 열쇠 찾아야 되는 것 같은데?
뭐야? 어, 진짜네? 아니 그러면 이 열쇠를 찾는 힌트가 뭐 없나?
잠깐만.
대박.
어?
여기 있었어.
어? 종이 있다.
어?
어?
그림이 있는데?
그림? 어? 아, 이거 그림 퀴즈인가 보다. 이거 그림 퀴즈 풀어야 되나 봐.
그림 그지? 아, 이게 뭐지? 인싸둥이들 알겠나요? 그래, 핸드폰으로 찾아보자.
어, 핸드폰 찾아봐.
뭐야?
어?
안 켜지는데? 뭐야, 배터리 다 나갔나?
아, 내 것도 안 켜져. 와, 예피디님 치밀하시다.
와, 완전 치밀하네?
양이랑 말이 자고 있다.
양이랑 말이랑 잔다.
이걸 어떻게 좀 줄여보면 될 것 같은데. 왜?
수면 양말! 수면 양말!
헐, 대박. 수면 양말 맞네.
와, 대박. 대박.
아, 내가 아까 자다가 너무 더워가지고 벗어났거든? 내 수면 양말? 거기 안에 있는 거 아니야?
너가 신던 거?
어, 누나 빨리. 빨리 찾아봐.
아, 저걸 어디다 놨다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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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내가 여기 침대 밑에다 했나? 어, 거기 있다.
너가 해!
아, 빨리, 빨리. 아, 빨리, 빨리, 빨리.
아, 진짜.
어, 소리 난다.
어, 잠깐만.
어,
어, 대박! 찾았다, 찾았다! 대박. 어?
어? 그 영어 비밀번호 있을 거야.
2025라고 써있는데?
아, 이거 없어? 뭐야? 원래 영어 비밀번호 써 있었잖아. 2025? 2025 무슨 뜻이지?
모르겠는데?
일단 단서가 될 수 있으니까 우리 갖고 있어보자.
어, 그래. 다른 거 찾아보자.
어, 잠깐만. 이거. 어, 보물상자 있네, 보물상자.
어? 이거네!
자, 어? 여기 종이 있다.
어, 종이 대박.
아, 어? 이건 또 뭐야?
뭐야?
6, 4는 6, 3 하트가 뭐야? 7.
숫자가 왜 이러냐?
이런 거는 하트에다가 뭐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이런 걸 해봐야 돼.
더하는 것도 아닌 것 같고 빼는 것도 아닌 것 같은데?
잠깐만, 6, 4, 24 곱하기 했을 때 6, 4, 24잖아. 아니, 곱하기라고 쳤을 때 6, 4, 24. 3, 7에 20. 잠깐만, 풀었어.
뭔데?
자, 6에다가 더하기 해봐. 2 더하기 4, 2 더하기 1, 3, 6,
어, 그러면 7, 2, 14, 1 더하기 4, 5. 헉!
5, 1 더하기 4.
맞네? 대박, 이봉두. 이럴 때 똑똑해.
3, 8, 2, 4니까요. 2 더하기 4는 6, 5, 7, 35, 3 더하기 5는 8, 8, 그러니까 1 더하기 8은 9.
6, 8, 6, 8, 9. 헉! 맞는 것 같아!
똑똑하게 또.
이봉두 진짜 게임할 때만 똑똑해.
자, 6, 8, 9. 열릴까요, 과연? 오케이, 열렸다.
오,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어?
어? 이건 잘못 넣은 거 아니야?
아니, 무슨 뜻이야, 이게?
낙서한 거 같은데?
그냥 낙서한 거야. 아니, 알파벳이 왜 안 써 있는 거야?
뭐야?
일단 갖고 있어 보자.
오케이.
또 찾아보자고, 또. 잠깐만. 뭐 없나?
나도. 이봉두 먹지 말고 찾으러 가.
어, 없다. 어? 뭐 없었어.
아! 대박, 여기, 어? 뭐야? 이거 비밀번호 알아야 되나 보다. 어? 이게 뭐야?
뭐야, 이것도? 응?
아, 나 숫자 문제 진짜 싫어. <laughs> 아.
<laughs> 뭔가 지금 규칙성을 또 찾아야 되거든? 0123이 왜 1이지? 0000은 49, 8888은 왜 또 8이야? 이게 도대체 뭐야?
왜?
그냥 계산하기 싫어가지고 그냥 뚫어지게 쳐다봤는데 알아냈어.
어?
이거 동그라미 개수야. 여기 한 개. 2, 3, 5, 7 없으니까 0개.
응.
하나, 둘, 셋, 3개. 0, 0, 0, 0, 4개.
아.
8, 8, 8, 8, 8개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아, 동그라미 개수 맞네. 와, 이 누나 한 건 했는데.
예. 대박. 그러면 여기 동그라미 하나니까 1, 하나, 둘, 셋, 넷, 다섯, 5, 하나, 둘, 셋, 3.
오. 153이다. 153. 와, 대박.
맞을까요?
와.
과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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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헉! 나이스!
대박이다. 뭐라고 써있어?
짠! 어? 디귿이요?
이건 또 초성이야? 뭐야? 초성 이걸 맞춰야 되는 건가? 초성 뭐지?
두수.
두수.
두식. 두식이.
대성 아닌데?
도시 아니야? 도시?
잠깐만, 도시 중에 서울. 서울이 SEOUL이잖아.
5개다! 해보자!
아, 이거 서울 아니다.
뭐지 그러면?
아, 근데 이게 디귿 시옷이 도시가 아닐 수도 있어. 동생.
독서.
그래, 이게 되게 많아.
맞네. 아, 그래.
일단 디귿 시옷 기억하고 있자, 우리가. 다른 단서들을 좀 찾아봐. 뭐 없나?
응. 어?
왜?
이거. 뻥이지.
아, 너 장난치네 지금.
장난인데?
어? 잠깐만.
왜?
이거 어저께 우리 마시멜로 했던 그 도구들인데 이 상자 없지?
어?
잠깐만요. 여기 네 자리 숫자가 있네요.
대박. 그거 풀어야 되나 보다.
풀어야 되고 여기 또 종이가 있네요. 저 갖고 있어봐.
대박, 대박, 대박.
아, 나 이럴 줄 알았어. 한번 풀어보자고.
어, 너가 풀어봐.
잠깐, 이거 난 반딧불 그 노래잖아.
노래 가사인데, 이거?
이거는 이렇게 풀어야 되겠다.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노래 부르지 말고.
8. 이게 8이고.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와. 노래 부르지 말고 풀라고요.
이게 7이고 몰랐어요.
와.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인정.
예?
그건 인정.
벌레를 인정한다.
인정.
됐고, 이거 빨리 풀어봐. 아, 이거 도대체 뭘까? 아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열네.
와. 진짜 모르겠네.
뭐야, 이거 뭔 말이야 이거.
뭐야?
인싸동이들 알아챈 사람 있나요? 아, 이거 진짜 어려운데?
아, 진짜 어렵네.
와, 진짜 너무 어려워.
아.
아, 이게, 아, 이 정도까지 우리가 못 맞춘 적 있나?
진짜.
아, 이거 계속 보니까 집중력 떨어지고 배고파. 아.
아, 이거 줘봐.
어?
누나로서 내가 풀어줄게.
진짜로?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
이걸 알겠다고? 몰라, 이거 너무 어려워. 뭐야?
아, 내가 또 계산 문제는 잘 몰라 못해도 뚫어지게 쳐다보는 건 잘하나 봐.
어.
잘 봐.
그치, 잘하지. 그런 거 잘하잖아.
뭐라고?
아니야.
받침 개수야, 받침 개수. 봐봐.
받침 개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칠.
어, 둘, 셋, 넷, 다섯, 여섯, <laughs> 와, 받침 개수네. 누나 천재네.
완전 천재지?
어.
내가 뚫어지게 쳐다보는 건 잘한다니까?
그러니까 누나가 그래도 잘하는 게 있네.
뭐라고?
일단 풀어보자.
하나, 둘, 셋, 넷, 네 개, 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칠.
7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4 8 7 8.
과연 8.
어? 열렸다.
방울?
어? 영어 알파벳도 안 써있지?
안 써있는데?
방울은 또 무슨 뜻이야?
털방울, 물방울, 뭐지?
아까 그 디귿 시옷이랑 관련이 있겠지?
방울. 그럴 것 같아.
일단
다른 힌트 찾아보자.
냄비 없고.
오!
어?
대박!
어? 뭐야?
자전거 자물쇠인데 이거?
뭐야, 거기 있었어?
오, 저기 있다. 자전거 자물쇠를 풀어라.
지금
마지막 힌트입니다. 네 자릿수의 비밀번호를 푸세요. 방탄소년단 엑소 으르렁 초등학교 6학년. 푼 비밀번호가 힌트입니다?
폰 비밀번호가 힌트는 뭔 말이지? 지금 네 자릿수의 비밀번호고, 이거 방탄소년단 엑소랑 초등학교 6학년 이걸 통해서 네 자릿수를 풀라고 하는 것 같은데?
아, 뭐지? 엑소 으르렁? 되게 오래된 노랜데?
한 10년도 넘은 것 같은데?
초등학교 6학년? 아, 뭐지 이게?
잠깐만, 혹시 그런 건가?
어? 뭐?
이 초등학교 6학년이 지금 몇 년생이지?
2013년생 같은데? 방탄소년단도 2013년도에 데뷔한 것 같은데?
어? 그런가? 엑소 으르렁도 2013년도 정도에 나온 것 같은데?
비밀번호 2013 아니야? 해보자, 해보자.
풀어봐, 풀어봐.
2, 0, 1, 3.
어?
<gasps> 대박! 맞았어!
폰 비밀번호가 힌트라 그랬잖아.
어.
그럼 2013도 힌트야.
그럼 우리 여태까지 나온 단서들 다 합쳐가지고 봐보자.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우리가 2013 찾은 거잖아.
그치.
아, 도대체 무슨 의미지 이게? 아, 인싸둥이들 알겠나요 이거?
인싸둥이들 저희가 풀 수 있도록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자, 생각을 해봐야 돼. 일단 글자는 디귿시오 방울이 나온 거고, 이거 무슨 낙서 같고, 그 숫자가 2025랑 그러니까 2013이 있는 거잖아.
12 차이 나는데?
12년? 띠인가? 띠?
올해 뱀 띠인데?
잠깐만!
어?
이거 맞다.
뭐?
이거 뱀같이 생겼잖아. 방울뱀.
헉! 그럼 디귿시옷은 뭐야?
독사다, 독사.
헉! 대박 소름!
그러니까 2025년이 뱀의 해고 2013년도 뱀띠잖아.
와, 와, 와.
뱀이 영어로 snake. SNAKE.
5글자! 대박! 풀어보자!
소름 돋는다 진짜.
완전!
자, 스네이크. 자, 맞췄습니다. 과연. 어, 열린다!
어! 대박!
풀었다! 탈출합시다 빨리. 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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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면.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와.
잘 푸셨네요. 재밌으셨나요?
아, 예피디님 꿀잼이었습니다.
와.
꿀잼.
와, 진짜 너무 잘 만드셨어요. 완전 소름.
<laughs> 예피디님 배고픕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배고파요.
자, 라면 준비해드릴게요.
예!
허허!
오.
캠핑장 아침 라면 너무 좋다.
와, 미쳤다.
와.
와, 이거지, 이거야.
역시 아침에 라면이 국룰이죠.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을 위한 퀴즈! 화면의 문제의 정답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임파바바바바.